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에 있는 그 노란색 수건이 풍수적으로 또 응용이 되면 돈복을 또 크게 터지게 만드는 그 풍수 도구의 그 역할로 바뀌게 된다는 걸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또 누구나 그 돈복의 그 활력을 위해서 이렇게 그 해주시면 특히 좋은데요. 수건이 갖는 그 풍수적인 의미가 있죠. 사용자 그 개인의 그 촉각 경험이 무한히 그 반복되는 물건이다 보니 그 속에는 또 자연히 그 사람 그 고유의 그 에너지를 또 강하게 흡수 또 저장시켜 놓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긍정적이고 또 풍수적인 그 암시를 또 우리가 주게 된다면 우리는 또 그런 그 희망적인 일들을 그 경험하게 될 그런 그 일들을 또 많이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밤 시간은 그 하루 일과 중에 꽤 긴 시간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때 그 베개 위에 그 노란색 수건 하나 그 깔아준다는 건 수면 시간 동안 계속해서 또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뿜어져 나오게 만드는 그 기폭제가 되고 있음을 뜻합니다. 기쁜 일들, 또 행복한 일들, 또 우리가 또 간절히 그 바라고 희망하는 그런 일들을 불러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침실 공간을 그 처진 기운이 아닌 보다 그 활력 있는 기운으로 유도하게 됩니다. 수면 시간은 그 육체적인 시간이라기보다는 정신적인 그 시간을 의미합니다. 베개에 깔아둔 그 노란색 수건 때문에 수면 시간, 그 정신적인 그 활기 넘치는 자극이 더욱 가속이 됩니다. 동시에 그 노란색은 창의성을 또 자극을 시켜주게 되고요. 영감이나 또 직감의 그 통찰력이 이렇게 되면 또 두드러지게 또 강화가 됩니다. 그 사람의 그 운세 전개라든지 돈복이 뜻한 대로 또 성취됨을 의미합니다. 침실 베개 위에 그 놓아둔 그 노란색 수건, 또 깔아둔 그 노란색 수건은 직접 그 긴 수면 시간 동안 또 사람의 그 머리에 직접 닿게 되죠. 이렇게 그 신체 부위에 그 직접 닿음으로써 영적인 그 통찰력을 더욱 그 직접적으로 또 끌어올리게 됩니다. 단순히 그 소지하는 그 소지품이 아니잖아요. 베개는. 침실의 그 밤 시간은 재물이 그 가득 품어지는 시간입니다. 이때 그 사용되는 그 노란색은 해의 그 완화된 상징입니다. 과하지 않게 그 불기운을 통해서 또 충전받는 그 아주 좋은 방법이 되고요. 이렇게 되면 그 걸어놓은 그 재수를 불러들인다고 하는 그 해바라기 그림이 아닌 우리가 그 밤 시간에 또 계속해서 머리를 대고 또 깔고 이용하는 그 돈복을 부르는 그 해바라기가 된다는 것이죠.